자, 16, 17번 문제입니다. Hello everyone. 아, 뭐, 아니, 여러분 안녕. Today, 오늘 I want to, 저는 원합니다. You, 너에게 to consider, 고려하기를. Want가요. Want하고 expect만 해당되는 희망동사라는 게 있어요. 제가 만든 거야. 오케이? 그럼 뭐야? 무조건 이가 하기를이야. 네가 생각하기를 원한다. This, 이것을. 이게 뭔데? Do you have something? 너 뭔가 가지고 있냐? You are not using? 네가 사용하고 있지 않은. 오케이? In your home. 네 집에서. Then 그러면 how about sharing? How about 뭐 하는 게 어때 이거죠? 공유하는 게 어때? It 그것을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게 어때? It enables, enable 일반 사역 동사 가르쳤죠? 약간시키다 동사. Product 상품들이 제품들이 to be recycled 재활용되고 and reused 재사용되도록. 요거 여러분 이거하고 관련되는 겁니다. 100% 나온다 보시면 돼요. 재활용되고 재사용되도록 가능하게 한다. Reducing 분사구문이에요. 하면서 줄이면서 the negative effect 부정적인 효과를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해서. Okay. For example, 혹시 모른다 그랬으면 얘기해 가르쳐달라고. For example, 예를 들어 if you have a nice dress, 네가 좋은 드레스를 가지고 있다면 for a party, 파티를 위해서 lend it, 그것을 빌려줘라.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who 아 죄송합니다. 한다면 가지고 있다면 빌려줘라. 뭐뭐 하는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빌려줘라. Then 그러면 the materials 그 재료들은 오케이 used 사용되는 in making in ing 뭐만 데 있어서죠. 예, 만드는 데 있어서 a new dress 새로운 드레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사용되는 재료들은 can be saved 절약될 수가 있다. 예, material 재료입니다. 오케이. The same thing with toys. 저기 뭐야? 장난감을 가지고도 마찬가지다 이 소리야. 장난감을 가지고도 마찬가지다. 오케이. 한마디로 드레스나 장난감은 뭐라고요? 빌려줘. 목적은 재료를 아끼기 위해서. 오케이? Every year, 매년 millions of toys, 수백만의 장난감들이 that children no longer play. 자, 이때 뭐야? That은 뭐야? 앞에 명사니까 뭐뭐 하는 되겠죠? 아이들이 no longer play, 놀지 않는. With까지 뭐예요? 더 이상이다. 살이야, 상이다. 더 이상, 죄송합니다. No longer 더 이상 뭐 많다. 더 이상 뭐야? 가지고 놀지 않는 수백만의 장난감들이 are thrown away, 버려진다. By sharing, 뭐함으로써 by ing. 물건들, things는 물건 하세요. 다른 사람들과 물건들을 나눔으로써 you can reduce 너는 줄일 수 있다. Waste, 쓰레기를 줄일 수 있다. 자, 여기서 하나. 드레스하고 toy를 갖다가 어떻게 하라고? 남들에게 빌려줘라. 목적은 쓰레기를 줄여서 재료 낭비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얘기했다. 했다? Also, 또한 you can benefit. 너는 뭐야? 이익을 얻다 이 뜻이 있어. benefit. Financially, 경제적으로. 한마디로 뭐야? 돈 번다 소리입니다. 오케이? 원래 재정적으로인데 경제적으로 할게요. 경제적으로 by sharing, 공유함으로써 your goods, 너의 제품들을. 오케이? If you have, by ing 뭐뭐함으로써, 자, if you have, 네가 가지고 있다면, books 책을 you've finished, 네가 끝낸, reading, 읽은 것을 끝낸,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네가 끝냈던 reading, 읽는 것을 끝냈던, 끝낸 뭐야? 책들을 가지고 있다면, register, 등록해라. 등록하다요. Them. 예. 그것들을 on online sharing systems, 온라인 공유 시스템에 등록해라. Then, 그러면 someone, 누군가는 who, 뭐뭐 하는이죠? 원하는, to read, 읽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your books, 너의 책을 읽기를 원하는 누군가는 can rent, 빌릴 수 있다. Them, 그것들을, 책들을. And you can make money. 그리고 너는 돈을 벌 수 있다. By sharing, 공유함으로써. 오케이? 책은 어떡하라고? 등록, 어디에? 빌려주기. 책을 빌려주고 뭐라고 하냐? 책 빌려주기 시스템에 등록해. 그럼 뭐 한다고? 돈 빌리는 거야. 아, 돈 버는 거야. 아까 장난감하고 옷은 돈 벌 수 있어 없어? 그거 아니야. 책은 빌려줌으로써 공유함으로써 돈 버는 거야. 오케이? Similarly, 마찬가지로 if you need a bicycle, 네가 뭐야? 자전거가 필요하다면, 오케이? You can find, 너는 찾을 수 있다. Someone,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을 who, 뭐뭐 하는, 공유하는 theirs, 그들의 것, 즉 그들의 자전거를 공유하는 일부 사람들을 찾을 수 있다. On bike sharing systems, 바이크 공유하기 공유 시스템에서 and save money, 그리고 돈을 절약할 수 있다. Why don't you awake up? 자, 이렇게 깨우답니다. 깨워보는 게 어때? Your sleeping goods. 너의 잠자고 있는 뭐야? 상품들. 그래서 sleeping 같은 뭐예요? 사용하지 않는 뜻이야. 오케이? 사용되지 않는. <clears throat> 답은요. Benefit of sharing things. 물건들을 나누는 이점이 됩니다. 잘 봐. 드레스하고 toy는 뭐야? 자원 낭비 방지야. 돈 버는 거 아니야. Books는 rent, 빌려주면서 make money야. Bicycle은 얘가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해준 걸 지가 공유하는 거야. 그래서 save money야. 예원치 100% 나온다 이거. 16, 17번. 알겠죠? 네, 수고드렸습니다.